Để ngồi kia không có chỗ ngồi rồi. À, đi ra ngoài chơi đi. Đi ra ngoài dạo chơi đi con hả? Chứ ngồi trên đây chán chán.
Mấy giờ về em hả?
Biết cái gì cùng anh đây đây chứ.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하루 남긴, 어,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어, 오늘 진짜 오랜만에 가족들이 다 모여서 어제 저녁에 와서 식사를 하고, 오늘 아침에는 아침 식사를 하고 여기 이제 카페에 잠깐 놀러 왔어요. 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어, 다 같이 가족 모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 카페가 제, 예전에 한번 왔던, 어, 카페인데, 어, 그때는 밤에 왔었고, 지금 이제 낮에 와보니까, 어, 굉장히, 어, 좋습니다. 뭐, 연말이 되면서, 어, 여러 가지 뭐 크리스마스 뭐 이런 끼, 끼고 해서 장식을 많이 해놓은 지금 상황이에요. 어, 상당히 지금 잘 해놨습니다. 어, 여기 카페는 아이들 무슨 이제 뭐 색칠이나 이런 것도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있어요. 어, 지금 이제 비가 좀 와서 거기까지 저쪽에 좀 가기가 좀 그런데, 지금 저쪽에, 어, 그런 이제 공간도 있고, 아이 가족 단위로 오기에 상당히, 어, 좋은, 어, 분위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좀 커피 한 잔씩 마시고 그러고, 어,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이쪽에서도 지금 뭔가 하고 있죠. 뭐 만들어, 만들기하고 색칠하고 뭐 이런 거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얘는 자고 있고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하루 남았는데, 어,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돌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도, 어, 이제 내년에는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 영상도 많이 만들고 좀 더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